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팔 절. 먼저 내가 여러분 모두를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의 믿음이 널리 알려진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널리 알려질 수 있을까요? 믿음은 눈에 보이는 순종으로 드러납니다. 당시 로마가 세계의 중심인데 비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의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로마의 영향력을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에 어떤 소문이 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인들 눈에 초대 기독교인들은 천하고 또 비밀스러운 집단들이어서 재난이 나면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이 기울면서 사회복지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 과부를 돕고 고아를 돌보고 노인과 실업자, 천대받는 자들에게 도움의 손을 뻗쳤습니다. 가난한 사람 장례식도 치러주고 전염병이 돌 때 병원 역할까지 하는 등 거룩한 삶의 자세를 보이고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이 소문이 아직 로마를 가보지 않은 바울 귀에까지 들리게 된 것입니다. 십일, 십이 절. 내가 여러분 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혜를 나눠주어 여러분을 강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과 내가 서로의 믿음으로 격려를 받기 위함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 사도 바울이 하고자 하는 것은 그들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어떤이라 한 것은 그 신령한 은사가 그들에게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영적 은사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영적 은사를 나눠주시는 분은 성령이신데 마치 바울 자신이 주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영적 은사들에 관한 말씀들을 들려줌으로써 성령이 행하시는 은사의 중개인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가 심해지던 상황에서 바울이 아직 사도들의 가르침을 직접 전해받지 못한 로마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보다 굳세게 할 필요를 느꼈던 것입니다. 즉 그들은 바울로부터 신령한 은사를 나눠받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바울 또한 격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나는 그리스 사람이든 미개한 사람이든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그 모두에게 빚을 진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의 여러 계층을 망라하여 자신은 그들 모두에게 빚진 자라고 말함으로써 이방인 전도는 자신이 반드시 수행해야 할 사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개한 사람으로 번역된 단어 바르바로이스는 헬라인들이 듣기에 외국인들의 말이 부르르 부르르라는 소리로 들렸던 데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헬라인들은 헬라어와 헬라 문화를 알지 못하는 모든 외국인들에 대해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실제 헬라인들은 타 문화권 사람들을 야수성을 지닌 문자 그대로 야만인으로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네 종류의 사람들은 유대인을 제외한 모든 이방인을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바울이 모든 이방인들에게 빚진 자라 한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세계 선교에 대한 그의 의무는 마치 변제해야 할 채무와도 같아서 피할 수 없고 결코 피하려 해서도 안 되는 중요한 의무였던 것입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미 믿고 있는 로마 성도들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 것은 로마 교회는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여 보낼 당시까지도 사도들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의 진리에 대한 가르침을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점 또한 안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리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통해 그들을 신앙 가운데 견고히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십육 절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유대 사람에게요. 다음으로는 그리스 사람에게입니다. 십육, 십칠 절은 로마서 전체의 주제가 되는 말씀입니다. 부끄럽지 않다는 표현은 단지 소극적으로 부끄러움을 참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적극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당시 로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학문의 중심지였습니다. 로마에는 네로라 하는 철학자들도 많았으며 종교와 사상이 다양하게 보급되어 있는 국제도시였습니다. 철학이나 과학에 익숙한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 십자가의 도는 어리석은 것이었고 바울은 실제로 아테네에서 경험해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고 말한 이유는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능력이 있는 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모든 고통은 죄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이 죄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능력이 있습니다.
바울이 생각하는 복음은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복음과 구원의 우선권은 유대인에게 주어졌고 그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 믿음으로부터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기록되기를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헬라어로는 맨 앞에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 근거를 제시해주는 절입니다. 좀 어려운 로마서를 읽을 때 한글 번역에는 안 나타나는 접속사를 찾아내야 바울의 논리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속사가 살아있는 영어본도 꼭 함께 읽으시길 권합니다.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과 인간이 바른 관계를 맺는 길, 즉 칭의의 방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이 얻게 되는 의가 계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믿음을 통해 가능하며 믿음은 더 성숙한 믿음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 말씀이 나를 개혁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로마서 시대에나 지금에나 믿음으로 사는 것은 조롱받을 어리석은 일이나 이것이 진정 사는 길입니다. 성도는 피차 격려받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에 가려고 여러 번 시도했으나 지금까지 길이 막혔기에 이렇게 서신서를 통해 믿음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길이 막혔던 이유를 나중에 알게 됩니다. 로마의 죄수의 몸으로 가게 되었기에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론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길이 막히는 이유가 다 있을 거라 믿어집니다.